삶을 살아가면서 먹는다는 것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이다. 또한 감사하게도 이 세상은 맛있는 음식으로 가득 차 있다. 자칭 미식가이자 대식가인 나에게는 행복한 사실임이 틀림없다. 비록 가하다 말할 수 있는 나의 음식 사랑 덕분에 꽤 많은 돈을 식비로 탕진해버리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깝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은 뒤 느껴지는 포만감은 진정한 행복의 상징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다지 내세울 것 없는 평범한 인생이지만 내 삶을 사랑하는 이유가 그런 행복감 때문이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내 작은 행복이 깨져가고 있었다. 잠에서 깬 나는 엄청난 허기에 입맛을 다시며 침대에서 일어났다. 바닥에 널린 쓰레기들을 피해 주방으로 가서 냉장고 문을 열고 생수를 꺼내들었다. 회사에서 잘려 백수가 된 지 한 달째. 이왕 일을 그만둔 거 푹 쉬자는 생각으로 저금한 돈을 까먹으며 빈둥거리고 있다. 순식간에 물 한 통을 비운 나는 그대로 냉장고를 뒤적거렸다. 기분 좋게도 냉장고 안에는 삼겹살이 있었다. 난 군침을 삼키며 삼겹살과 함께 김치와 상추를 꺼냈다. 밥솥을 보니 흰쌀밥 역시 삼분의 일쯤 남아있었다. 공깃밥 세 개 분량은 되겠지만 나한테는 터무니없이 부족하다. 난 냉동실을 뒤져 냉동만두 한 봉지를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집어넣었다. 그리곤 서둘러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고서 삼겹살을 굽기 시작했다. 삼겹살이 구워지면 나는 냄새는 내 정신을 어지럽혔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냉동만두가 다 데워졌다. 견디기 힘든 허기로 급히 만두를 꺼내 봉지를 찢어버리고는 맨손으로 두 개 집어 그대로 입 안에 넣었다. 만두가 매우 뜨거운 탓에 혀가 데었지만 혀를 굴리며 만두를 씹어 삼켰다. 생수병을 들어 입안을 식히고는 다시 만두 세 개를 입안에 넣으며 고기를 잘랐다.
하지만 이걸론 부족하다. 다 익은 고기를 후라이팬째 식탁에 옮겨놓고 냄비에 물을 받아 올렸다. 그리곤 남은 만두를 집어먹고는 식탁에 앉았다. 잘 익은 삼겹살을 몇 점 집어 밥에 올려놓고는 투박하게 고추장을 찍어 올렸다. 그 위로 잘 익은 김치 한 점을 올려 입안에 넣었다. 그걸 시작으로 나는 빠른 속도로 접시를 비우기 시작했다. 그러다 고기 먹는 데 집중한 나머지 냄비를 잊고 있었다. 물이 끓는 소리에 고기쌈을 입안에 우겨놓고는 찬장에서 라면을 세 개 꺼내 냄비 안으로 집어넣었다. 꼬들꼬들한 라면에다 삼겹살을 싸서 남은 고기를 다 처리하고는 미리 남겨둔 밥을 국물에 말았다. 이번에도 김치를 얹어 마구 퍼먹기 시작했다. 마지막 국물 한 방울까지 남김없이 들이켜고는 냄비를 내려놓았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난 냉동실에서 퍼먹는 아이스크림을 한 통 꺼내와서는 숟가락을 들고 크게 한술 떠서 입 안으로 마구 우겨넣었다. 다 먹은 아이스크림 통을 아무렇지 않게 던져놓은 난 식탁을 둘러봤다. 말 그대로 전투적인 식사 흔적이 눈앞에 펼쳐졌다. 엄청난 양을 먹어치웠지만 난 전혀 만족스럽지 않았다. 포만감, 가장 중요한 포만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아직도 꼬르륵거리는 배를 내려다보며 헛웃음을 지었다. 그렇게 입안에 우겨 넣었는데도 여전히 눈을 뜬 그때처럼 배가 고픈 상태였다. 일을 그만두고 나서부터 허기가 심해지더니 지금은 아예 포만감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심각해졌다. 먹는 양이 늘어서 맛있는 음식을 실컷 즐길 수 있다는 즐거움도 잠시. 아무리 먹어대도 허기는 가시질 않았고 하루의 대다수를 먹는데 할애하는데도 몸은 점차 여유해갔다. 방금 식사를 마쳤지만 여전히 배가 고팠기 때문에 음식 배달을 시키기로 했다. 오늘 역시 하루 종일 음식과의 전쟁을 치러야겠다.
양념치킨과 간장치킨을 한 마리씩 주문해 입 안으로 우겨넣기 시작했다. 순살로 시켜야 조금이라도 빠르게 많이 먹을 수 있다. 그러다 치킨을 반쯤 먹어갈 때 큰 사이즈의 피자도 도착했다. 난 콜라를 순식간에 비워버리고 피자 두 조각씩을 들어서 입 안으로 밀어넣었다. 족발은 배달이 밀린 건지 아직 도착하지 않고 있었다. 한 손에 피자를 들고는 다시 냄비에 물을 받아 라면 세 개를 더 끓였다. 이번엔 계란도 두 개 넣기로 했다. 라면이 다 익어갈 때쯤 족발이 도착했다. 냄비를 내려놓고 족발에 새우젓을 듬뿍 찍고는 막국수와 함께 입안에 밀어넣었다. 그야말로 걸신이라도 들린 듯 펼쳐놓은 음식들을 다 먹어치우고는 새 아이스크림을 한 통 꺼내서 그마저도 싹 비워버렸다. 터무니없는 양이었지만 여전히 배가 고팠다. 게다가 또 한 가지. 먹으면 먹을수록 음식의 맛이 잘 느껴지지 않고 있었다. 아무래도 과도한 폭식으로 혀가 둔해지는 모양이다. 하지만 고작 그런 이유로 굶을 수는 없었다. 그리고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은 마치 해골과도 같은 한심한 꼴이었다. 어떻게 해서든 배를 채워야 했다. 뷔페라든가 무한 리필집이라도 가야지. 이대로 가다간 통장 잔고가 순식간에 바닥을 낼 게 분명했다. 난 크게 한숨을 쉬며 가게를 나왔다. 며칠간 무한 리필집을 돌아다니면서 저렴하게 식사를 해왔건만 얼마 가지 않아 쫓겨나고 말았다. 상식을 벗어날 만큼 퍼먹어댔으니 불합리하다고 말할 수도 없었다. 다른 곳이라도 알아볼까 했지만 나에 대한 소문이 쫙 퍼졌는지 이제 어떤 가게에서도 날 받아주지 않는다. 이제 슬슬 돈도 떨어지고 있었다. 더 이상 맛이 문제가 아니었다. 어차피 얼마 전부터 거의 아무런 맛도 느낄 수 없었다. 그저 살기 위해서 입안에다 음식을 밀어넣을 뿐. 통장에 남은 돈을 체크하고는 난 마트로 향했다. 라면을 박스째로 사서 물을 잔뜩 넣고 끓이면 저렴하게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다.
며칠이 지났다. 어떻게든 허기를 채우려 노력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그러다 건빵을 물에 불려서 미친놈처럼 퍼먹었지만 그마저도 한계였다. 이제 집안엔 먹을 것도 없었고 더 이상 돈도 없었다. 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말 그대로 뼈와 가죽밖에 남지 않은 초췌한 모습이다. 살아있는 게 신기한 상태였다. 홀쭉해진 배에서는 연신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었다. 난 헛웃음을 지으며 방바닥에 드러누웠다. 나이를 먹을 대로 먹은 백수가 방 안에서 굶어 죽었다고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을까. 창피해서라도 이렇게 끝내긴 싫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움직일 힘도 없었고 돈도 먹을 것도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난 힘겹게 팔을 들어 앙상한 손을 바라봤다. 허기에 입맛을 다시며 난 천천히 손을 입으로 가져갔다. 참나 별꼴이네 진짜. 사연이 뭐라고? 김형사는 눈앞에 놓인 시체를 보며 담배를 꺼내 물었다. 질식입니다. 손을 거의 팔꿈치까지 입안에 집어넣어서 기도가 막혔습니다. 정황상 파악해 보니까 자기 팔을 먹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담담한 감식반의 말에 김형사는 기가 막힌 듯 고개를 흔들었다. 특이사항은? 뭐 자세한 건 부검 결과가 나와야 되겠지만 단기간 폭식으로 위장이 터무니없을 정도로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굳이 질식 아니라도 얼마 안 가 죽었을걸요? 몸무게도 급속도로 불어난 것 같던데요. 김형사는 거대한 뚱뚱한 시체를 보며 한숨을 쉬었다. 저렇게까지 폭식을 한 이유가 뭐였을까? 단순 식탐이라든가 스트레스 같은 그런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감식반은 펜으로 머리를 긁적이며 대답했다.
글쎄요. 전례도 없고 딱히 이렇다 할 흔적도 없어서 뭐라 말씀드리기 힘드네요. 터무니없겠지만 굳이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영화의 한 장면이 생각나네요. 혹시 그거 보셨어요? 브래드 피트인가? 걔 나온 영화 있잖아요. 그 영화에 살인자가 어떤 사람에게 총 들이대면서 억지로 막 음식을 먹게 하거든요. 그 사람이 폭식으로 죽을 때까지요. 김형사는 길게 담배 연기를 뿜어내며 몸을 돌렸다. 참나, 진짜 걸신이라도 들린 거야 뭐야? 민망해하는 감식반을 뒤로하고 밖으로 나섰다. 여러 가지로 미심쩍은 부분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사고사 정도로 끝날 것 같았다. 근데 우리 한 시간 전에 밥 먹지 않았나? 갑자기 배고픈데? 시체를 봤으면 입맛이 싹 달아날 정상인데 왜 갑자기 배가 고프지? 김형사는 갑자기 밀려드는 허기로 어리둥절해하며 식당으로 향했다.